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28장 16절부터 27절 말씀이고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도 아하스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상고했듯이 하나님은 아하스 왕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이스라엘 군대의 침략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 오뎃을 통해서 그들을 돌려보내는, 하나님께서 위기로부터 유다 백성들을 구하시는 장면을 공부했고요. 오늘 본문에는 그 이후에 아하스가 통치하는 유다 나라가 어떻게 되었는가, 유다 나라의 형편과 그리고 그의 결말, 아하스 왕의 결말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28장 17절부터 21절 가운데 보면 아하스 왕이 통치하는 유다의 형편이 어땠는가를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8장 17절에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다고 말씀하고요. 또한 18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해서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다. 아예 점령하고 블레셋 사람들은 유다의 여러 지역에 편만하게 살았던 것입니다. 바로 침략을 하고 그곳에 정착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20절에 보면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지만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 왕은 앗수르 왕의 도움을 구했지만 앗수르 왕이 군대를 끌고 왔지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 그런 말씀이죠. 21절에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었더라. 사실은 앗수르 왕에게 아하스 왕이 도움을 요청했지만 전혀 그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러면 아하스가 통치하는 유다가 어떻게 이렇게 여러 나라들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심지어는 블레셋 군대들은 유다 여러 지역에 편만하게 퍼져서 정착하고 살았는지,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패망했는지 패망의 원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보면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셨다라고 말씀하고요.
또 쭉 말씀해 보면 28장 25절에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패망의 원인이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을 떠났다. 19절에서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22절 여호와께 범죄하여 그런 말씀을 쓰고요. 25절도 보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마치기 전에 28장 22절에 보면 아하스 왕이 얼마나 무지했었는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2절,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즉 북왕국 이스라엘의 침략을 받고 나라가 패망하려고 할 때, 그 말이죠. 나라가 곤고할 때에 더욱 하나님께 범죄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회를 주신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오뎃을 통해서 북왕국 사람들을 돌아가게 하셨던 것은 아하스 왕에게 바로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은 그런 국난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더 악하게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고 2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유다왕 아하스와 그리고 유다가 패망하게 된 원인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나라의 주인이시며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라든 사회든 개인이든 누구든 간에, 어느 시대에 누구든 간에 하나님을 떠나면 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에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가지가 나무 원줄기를 떠나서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는 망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그 순간이 곧 가지가 원줄기로부터 떠나는 순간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아름답고 화려하게 보이는 꽃일지라도 그 꽃이 원줄기로부터 잘려져 있다면 보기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사실은 죽은 것입니다. 원줄기로부터 잘려나가는 순간에 그 나무는 죽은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 뿐이죠.
사람이 보기 아름답고 화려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이미 그 자체가 생명으로부터 떠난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 때 그 인생이 진정한 행복한 인생이요, 그리고 바른 인생인 것을 압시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아하스 왕이 하나님을 떠남으로부터 그는 패망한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배웠습니다. 우리가 알지만 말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원인인 것을 알게 하소서. 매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